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브롤스타즈 방송을 해볼 건데요. 그럼 저희가 듀오스, 듀, 듀오 쇼다운으로 일단 바꿉시다. 아니 이게 에론지는 모르겠지만 승민이가요.
키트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았어요.
아니 일단 됐고 팀. 아 일단 쇼다운으로 바꾸세요.
이분 듀오.
듀오로. 시작 누르겠습니다. 준비 완료.
자, 에런지 모르겠지만 키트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았어요.
키트 스킨이 하나 더 있군요.
저기 이상하네.
키트 스킨 하나 생겼다고 지금.
빨리 갑시다, 지요. 나 저기 갈 테니까 누나 저기로 가.
싫어. 가, 뭉쳐야 산다는 거 모르냐? 여기 좀 상자가 많나?
응.
오, 싫어. 응. 야, 무시하고 그냥 다른 데로 가자.
쟨, 쟨 잡기 싫다, 그치?
오! 나 궁 나왔네. 아, 저기 하자.
아, 궁 진짜 사기인데? 어? 아, 죽었다. 나 키트 궁, 궁 사귄 거 알아.
몇 데미지인데?
나 진짜 애를 발생한 것 같은데?
오, 그거 바꾸면 돼.
써주고 키트. 와.
어? 아, 진짜 먹을 수. 아, 체력 회복 눌렀는데.
응.
아, 여러분 저 죽었습니다. 먹을 수 있는 천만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아이, 까비.
간다.
이제 적어도 삼 위는 달성해야지.
얘, 얘는 뭔지.
아, 진짜. 아, 잘못했다.
어, 죽었다.
아! 아, 괜찮아.
아, 아.
삼 위야, 삼 위야. 괜찮아.
삼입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삼 위.
괜찮습니다. 괜찮.
한 판 더 합시다, 이거.
네, 다시 플레이. 여러분, 저 신기한 거 알았어요.
다시.
키트를 얻을 수 있는 방법 알았습니다.
어, 근데 키트 에러 고쳐졌겠죠, 아마.
칠인 안 고쳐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키트가 얼마나 센데.
아, 네, 여기는 키트 없습니다.
누나 키트 못 얻었어?
하긴, 어, 키트 값이 너무 사기라서.
근데 나 이제 키트 얻을 수 있어.
야, 누난 그래도 포코가 최애 brawler. 여러분, 저, 저는 포코가 제일 최애 brawler입니다.
전 에드거예요. 만약 키트를 얻은다면 키트가 제일 좋아지겠죠?
근데 키, 키트 중이야?
아니야, 그냥
이제 슬슬 없애볼까? 아니면 상자깡 할까?
상자깡 맞아 합시다.
진짜 공격 속도. 먹어. 아,
저기 에드거다.
Yes, I can do this.
오, 쉣! 뭐야, 쟤?
네?
아.
어, 바이퍼! 바이퍼! 바이퍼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까비. 아, 오지마.
아, 바이퍼 스킬 뭐야, 저거?
야, 너, 쉘, 쉘, 너 콜트 해. 너 셸리 할게.
나 지금 이거 믿기, 믿겨?
아니, 안 믿기지. 야, 누나도 한번 스타로드 들어.
나 체험 한 번만.
어?
나 이거 체험 한 번만.
오케이. 시험 다음에 얘기해. 스타로드. 전설. 난 키트 안 나오는 거.
일단은,
야, 그거 에러 같은데? 진짜로? 나 키트 안 나온 거.
왔어?
키트 어딨지? 야, 키트 끝인데, 누나는?
아, 여러분 버그 공, 고쳐졌습니다. 봐봐. 내 공격
쟤 중이야? 세나. 쟤 팔백이라.
좀 세긴 하지.
야, 그럼 누나 셸리를 바꾼다. 여러분들 도적 셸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런 키트 사기예요, 쓰지 마세요.
왜 이래? 스킨은 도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키트 곧 있으면 얻을 수 있어. 진짜 에러 같은데?
아, 아니 그냥 길이 달라. 야, 됐고 빨리 콜트로 바꿔. 샤크 콜트. 이제 걔 좀 그만해. 걔 비주얼이 너.
너무 넘쳐?
아, 일단 해.
아, 얘가 너무 세서 그래. 넌 키트도 안 나오는데? 역시 나야. 언니 좋았어.
데리고 하라고.
역시 나다. 언니 좋았어. 서지고 팩토로.
아, 진짜.
여기 있네요, 콜트.
콜트 하라. 오, 잠깐.
여러분, 제가 키트를 얻게 응원을 해주세요.
좋아요.
나 이번엔 잘해라.
아, 너무나 잘해. 지가 못한 거.
숨어있다가 좀 공격하는 거야.
됐다.
키트 나왔어?
아니, 키트 안 나온 것 같은데.
자가로마이 헤드샷.
야, 근데 너 무법자 콜트 은근 좋아하잖아. 야, 근데 콜트 은근 세다.
어, 맞아.
야, 녹아웃에서는 누나가 쳐야지. 아! 아, 진짜 까비.
응, 깝인데?
누나, 일 위가 포코고요.
아니.
이 위가 제시, 삼 위가 콜트입니다.
오. 어, 뭐야, 죽었어? 아, 안 돼.
보스가 날 죽였어.
어? 얘 너 멈췄어, 아까 전에.
에러 아니야?
아!
뭐야 쟤?
대릴 말이야? 저거 하이퍼인가? 야, 다시 해.
대를 하이퍼차지 없어.
아, 진짜. 너 나가면 다시 하자니까.
이번 꼭 이기자.
잠깐만.
<laughs> 근데 진짜 좀 뭔가 사기?
오, 토익이. 준비할래.
잘해보자.
누구지? 엄마 전화 왔어요. 해주세요. 엄마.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전화가 왔네요.
네? 뭐라고요? 엄마 뭐라고요? 아니, 그럼 저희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네?
나 다이너마이트 있다 투척스.
저 겨우 한 건데. 이거 좀 이따가 해주시면 안 돼요? 어, 잠깐! 야, 너 멈췄어.
뭐야, 누나 또 에러 걸렸어?
어, 나 핸드폰 저장 공간이 삼십인데, 이러면 좀.
어, 어, 어.
야, 브록이랑 마이코.
마이크. 키. 잠깐만, 나 보상 좀 받자.
나 브록 좀 할게.
어?
보석 받을 게 있나? 상점.
제발.
어?
나 근데 나 진짜 갑, 나 버그 걸려서 좋은 점 하나 찾았어.
유리하네? 뭔데?
바로 짜잔 이거야.
좋은 거 얻을 수 있다고.
나도 상점 한 번만 가봐야지.
야, 크레딧 오 얻을 수 있어, 크레딧.
이거 뭐야?
이거. 아, 이제 빨리 하자. 야!
응.
마이코 하라고.
마이코!
아이, 진짜. 일단 업그레이드. 아,
업그레이드 하면 안 나.
말도 더럽게 안 들어.
에드가를. 나 키트 하이퍼차지 사기 같지.
응. 응. 그래도 마이코도 은근 좋아하잖아.
응.
얘는 여기 세 번만 써주면 돼.
나 프랭크 내가 장난이야.
응, 응, 너 중이지? 응, 너 중이죠?
나?
아니, 너 말고. 어, 나 원인데? 야, 그냥 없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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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천 놈이 죽였어.
아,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다시. 야, 너 또 나가 있기만 해봐. 응.
일단 상자부터 편안하게 깡나자.
아니, 근데 오케이.
나 저기로 갈게, 누나.
근데 뭉쳐야 된다니까. 아, 내가 아까 전에 세 번만 한다고 해도 되는, 된다고 해놓고서 왜?
아, 룰라 뭐야?
튀어. 왜 잘했어. 쟤 맨디 아니야? 샌디인가?
룰라거든?
아, 몰라요? 뮬라?
룰라.
아, 룰라. 아, 나 캐릭터 솔직히 내가 있는 것만 기본적으로 외워가지고.
저거 쎄.
오케이.
저기 가자. 누나, 나 먼저 가 있을게.
아, 진짜 점프하는 스킬 너무 부럽지 않아?
애쉬다.
와! 아!
오케이, 없앴어.
오, 육. 오, 쇼다운 벌써?
어, 쇼다운이지.
육, 오, 사, 삼, 이, 일. 튀어.
뒤. 뒤.
아! 아, 아, 까비.
아, 아까 스킬 썼어요. 너 스킬 썼어. 그래, 위야, 괜찮아.
괜찮아, 이 위는 했어. 얘 이제 엘프리모랑. 잠깐만.
나 보 아니야?
그래, 엘프리모랑 보. 그 다음에 엠즈랑 애들고. 엘프리모랑 보 하세요.
키트야, 고마워, 나에게 와줘서.
야, 너 엘프리 보 하라고, 보. 네, 여러분, 저는 엘프리모를 하겠습니다. 아, 빨리 보해!
옐로우, 블루.
야, 보여.
응? 누난 뱃살 보.
아, 진짜. 아, 진화하든지. 준비 완료. 야, 너 캐, 체력이 왜 이래?
야.
아, 이 누나가 캐릭터가 별로 없었을 때는
누난 그 대신 공격, 어.
그, 뭐, 뭐였지? 아, 하나만 까먹었다. 엘프리모는 근접이랍니다.
레드가 졌다.
오케이.
상자.
Thank you. 어, 뭐야? 아, 뭐야, 이씨. 이것들이 진짜. 튀자, 일단.
아, 뭐해?
아.
스킬 썼어야지.
야, 나 스킬 썼어.
이게 스킬 쓴 거냐?
응. 다시 할래? 아, 다시 하려고 했는데. 아, 나가겠네.
아, 삐삐삐 해.
얘, 니 걸로 화면 바꿀까?
아니.
괜찮아? 응.
용은 잘해라.
너나 잘해. 지가 먼저 죽어놓고서.
쟤 조심해. 내 중거리야.
케이, 케이.
어, 저기, 저기 상자 엄청 많아.
어? 응.
뭐야, 죽었는데?
일단 먹자. 어, 뭐야, 저기 상자 세 개나 있어. 일단 튀고 먹고.
팀역순.
응.
뭐야, 왜 죽은 거야?
저, 저기 또 가. 먹어버리지? 여기 오늘따라 너무 쉬운데?
그리고 가, 아니, 오늘따라가 아니야, 갑자기.
아, 오늘따라 이번 판이 너무 쉬운데? 아, 자리가 잘 잡혔나? 야, 여기 있어. 쟤네 폭발시키게.
내가 유인할게.
죽이고 싶지, 못 죽, 이주?
죽였는데?
너 말고.
어, 저 끝으로 가죠.
자, 이럴 때일수록 퍼주고. 야, 유인, 유인.
아니야. 야!
수. 일단 드디어 달성. 아, 오늘의 미션 일 위 세 번.
여러분, 드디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뭔데?
이제 그 좋아하시는 에드거를 하시죠.
에드가, 에드가 보여줄 수 있습니다, 저희 실.
어머, 사 등이 문제야.
어, 키트!
아, 빨리 해, 에드거. 아, 왜 진짜 쟤 이상해.
여러분, 자, 곧 있으면 이제 키트를 얻을 수 있어요. 음, 왜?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야, 잠깐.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준비, 주, 야, 우리 펜이랑 스튜 해야 돼.
좋지, 좋지. 라가로마. 아씨, 왜 이렇게 많이. 아니, 이거 백 개가 한, 하나, 둘, 셋.
아, 빨리 해, 알겠어.
아, 엄청 많아야 돼.
제 크레딧이 장난이 아니에요. 신규 캐릭터라서 그런지.
댄스 스킬 있어요.
뭐, 야, 뭐 상자 이거 너무 많은데? 아, 저쪽에만? 아까 전에가 자리가 잘 잡혔네.
아, 저기서 일단 먹고 보자.
솔직히 자리 잘 잡혔다고 쳐도,
실력이 중요하잖아. 쟤네부터 잡자. 체력이 안 좋고. 우리도.
아니, 체력이 안 좋은 걸 잡는 게 아니라,
후.
저기 있는 상자들, 어디?
키트.
아, 저기.
키트 저기.
야, 어차피 그래봤자 지금.
자.
아, 저기 상자들이 많긴 한데.
어, 뭐야?
지금?
키트 겁나 센데?
아, 맥스 뭐야, 뭐.
맥스 따라가자.
일단 팀.
어, 뭐야? 키트 약한데? 생각보다? 진화만 시키는데.
야, 그러니까. 키트 에러 없으면 약해.
솔직히 그때는 그게 버그가 너무 심해가지고.
에러, 에러 있었는데? 오, 키트다. 자, 키트. 어, 스킬 쓴다, 쟤?
팔 비트야?
아, 뭐야.
K. 아! 아, 뭐야, 체력. 아, 뭐하냐고.
응?
아, 뭐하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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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뿌앙. 와. 돈 날리는 잼민이 뭐야, 얘. 괜찮아, 삼 위, 삼 위.
나갈게. 잠깐만. 충전, 충전? 아, 그거 충전기야. 야, 엠지랑 애들.
엄마 저거 켜주세요, 저거.
아니다, 엠지랑 애들.
아, 저기, 거실 저거. 빨리 해서, 저 충전. 엄마, 빨리.
아, 진짜.
엄마, 제발 빨리요.
아,
나 키트 한 번만 좀.
아, 제발 그거 나와라. 크레딧. 아, 씨.
그거요.
야, 너 이제 엠지 해. 얘 너 뭐하냐? 아.
속도도 고양이라서 그런지 빨라.
맞다, 이거 바꾸면 안 되지.
한번 써볼게, 스킬.
펜이. 기타가 잠, 기어가 잠겼네.
봐봐, 스킬 써볼게. 그냥 빠르게 가는 건데? 근데 이거 진짜 겁나 좋은 거야.
빨리 해, 빨리 해.
스킬이 겁나 빨리 차. 됐어. 어떤 걸로 해?
쇼다운으로 해야지. 한 판 더 하는 거야.
빨리 해줘, 그러면.
How are we 빨리 끝나자.
빨리 go!
이 지금 우리 일 등 한 번 찍어.
응.
네, 두 번. 아, 두 번이야?
아, 한 번인가?
한 번이지.
댓글에 달아주세요. 힘을 좀 불러줘. 어? 돼지가 옆에 있다.
야, 죽일래?
아니, 죽기 싫어.
야, 저기 두 개 있네.
숨어서 해.
야, 저, 저기 하나 있다. 야, 너 저거 먹어, 빨리. 사람 말은 또 더럽게 안 들어.
저기 메시 있다, 메시. 공부?
니네 삼십 분만 해는 거 알지?
네, 타이머도 해놨어요.
지금 엄마가 이걸 못하고 있어.
아니, 타이머도 해, 해놨다니까. 응, 저거 뭐,
누나 메시 앞에 아, 죽었다.
아!
어, 살았네, 그래도.
아, 살았다.
그래서. 쟤 잡아, 쟤, 쟤, 쟤.
이걸 산다는 게. 야, 너 이제 죽었어. 어? 오케이, 수.
오케이.
야, 너 왜 거기가 있어? 아이, 진짜 트롤.
아니, 아니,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상자가 되면.
너 말고.
아, 또 죽었네.
야, 그걸 죽어?
빨리 튀어. 참, 손날도야, 손날도.
그니까. 아!
어.
까비.
아, 그.
야, 노가웃으로 바꿀래?
아니, 쇼다운이야. 안 돼, 이래서 키트 빨리 얻어야 돼.
야, 에드거 일단은. 엠즈랑 에드거. 준비 완료. 누나 엠즈 진화시켰거든? 그래서 이제 뭐 잘려있잖아. 아, 큰일 났네. 죄송해요.
나 시작했어. 싸워, 뭐, 파워.
십일 분 남았어요.
어, 나 피해. 사람만 없애면 돼.
쟤 하이퍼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없앴어.
오. 야, 여기 봐. 상자 있다.
마이크 잡을까? 마이?
마이코. 야, 데리라테 좀 살다가 살다가.
어? 아니, 그냥 좀 그래.
아, 뭐가 그런 건가. 제가 튀는 거 봐라.
질 수도 있지. 누, 누나, 지, 진 적 없냐? 질 수도 있잖아. 어? 누난 진 적 없어?
참나, 이겨놓고서 그렇.
튀어.
아, 살아있네. 야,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튀어. 하이퍼 있어, 너?
아니, 하이퍼 아닌데?
가젯이야?
응. 도망가면서 튀기 할까? 아이고, 여기.
왜 이렇게 한, 한 명도 안 죽냐? 응.
아, 저기 있다. 따라와, come on.
으아!
이걸 또 죽네.
아.
여러분, 상위가 왜 영이지?
다시 할래?
못하겠습니다. 어차피 두 판도 했고.
아닌데?
두 판 했어.
아니, 아직 한 번 남았어.
어, 그래?
그 다음에 다이노마이크를 못 했으려나? 저 튀는 캐릭터 뭐지? 로사야, 설마? 여러분 진짜 저희 집중할 테니까 말 조금씩 하겠습니다.
오케이. 잠깐, 제 러프 쓰니까.
죽었냐? 어이씨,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이 정도면 다 채웠고. 저기 있다.
점프. 로프스가 서포터지.
어, 그럴걸?
응.
내가 잡아서 먹어, 빨리.
Thank you.
이제 한 명만 더 잡자.
응.
지금 우리가 초집중하고 있어, 초집. 야, 튀어, 튀어.
<laughs> 야, 우리 목표 이걸로 바꾸면 돼. 일, 이, 삼 등 세 번 하기. 아니, 일, 이, 삼 등 다섯 번 하기. 세 번 했지? 어? 쇼다운?
내가 잡을게, 쟤.
아, 로사 맞았네.
어차피 내가 이겼어!
수!
봤냐? 봤냐, 봤어? 봤냐, 봤어?
자꾸 캐릭터 바꿔.
잠깐만, 나 이거 보상 좀 받을게.
다이노마이크랑 모티스.
자, 그리고,
여러분, 다이노마이크도 은근 성능이 좋다는 거 아시나요?
어.
응.
잠깐만. <gasps> 천 개 있다.
어디?
응. 조금만 더 먹어.
천 개가 있다고? 야, 됐고 빨리 해.
자, 여러분 다시, 뭐로 해?
모티스, 모티스. 응.
밑에서 조금만 조용히.
아, 얘네부터 노, 녹아웃, 녹아웃. 녹아웃. 녹아웃 하자.
오케이. What is 징가라비움?
응. 나 궁금한 게 생겼는데, 모티스랑 그 다이너마이크 사이가 어떨까?
아가 별로 안.
추적수.
뭐야, 저 죽었나?
죽었어? 뭐하냐?
나 안 죽었는데?
아, 그래? 아, 쏘리.
나 두 명 죽였어.
아.
와.
아, 야야야. 죽으면 안 돼.
야, 튀자, 튀자, 튀자.
야, 혹시 모티스 근접임?
아니?
근접 맞는데.
아이씨, 쟤 뭐하냐?
쟤 옵셋이니까 근접 아니야?
저기요. 어쎄! 진이라고 다 근접은 아니에요. 다 근접은?
얘 튀어, 튀어! 어, 다행이다.
오케이. 징가라.
근데 쟤도 잘한다, 근데. 쭈!
봤냐? 봤어?
Thank you. 야, 너보다 더 못한다.
쟤 왜 저래?
얘부터 없애야 돼.
근데 쟤 있잖아, 쟤 로사.
어, 죽었어.
아, 쟤.
왜 죽은 거지?
어, 뭐야! 그.
야, 던져. 이번 판은 우리가 죽을 것 같은데, 왠지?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안 돼.
누나 못하잖아.
저기 있다. 이때다.
스킬써.
스.
스킬써.
아, 아, 썼는데.
이상한 데로 쓰지 마. 저기 또 있다.
나도 알아.
아, 아, 몰아넣네, 얘가.
아!
나 이제 집중해서 한다. 숨어서 해야 돼.
여러분, 이제 저희 치-, 초집중 모드 들어갑니다. 어.
왜 나만 살아남았어?
응.
피해.
야, 얘 로사가 못하는 것 같아. 응.
너무 못하잖아. 아, 왜 너만 계속, 왜 나만 계속 살아남는 거냐, 생각해.
오케이가 스타였어?
가면라, 가, 쟤는 가면라이더가 아니라 똥라이더 같은데.
야, 한 판 더 해. 준비 완료해. 야, 부섭이 누구세요?
응?
부섭이 누구지?
부석?
아, 유명한 불 유튜버인가?
부실?
너한테 초대했대.
징가려 삐움. 숨어서 공격하자.
아이고.
아, 더 끌렸어.
아, 지금 죽을 뻔했다. 체력 칠십구 실화냐?
나, 나 따라와.
어? 어? 어, 다행이다.
간다!
쑥! 은근 이 조합이 좋네. 바로 없애주지.
나 스킬써.
어?
나도 스킬. 나왔거든! 아이씨, 뭐야, 이거.
어.
아, 왜 다 죽었어?
괜찮아, 여기 이기면 돼.
이건 진짜 초집중해야 돼.
말 한마디도 하지 마. 어?
뿅!
어?
뭐야?
수.
어디, 뭐지? 어떻게 이긴 거지?
너 하고 싶은 캐릭터도 있어?
역시나 내가, 어, 있어.
뭔데?
응, 키트.
아니, 키트 말고.
어, 영화? 가, 가.
키트 말고.
잠깐만.
캐릭터 들어가.
어, 나 이것 좀 받아야 돼.
어, 왜 이렇게 밀렸어? 야, 너 이제 키트 얻나?
아, 그건 아니지. 응? 뭐야, 얘?
아, 지금. 백을 천오백 원.
아, 안 나왔죠?
됐어. 아, 그럼 승민이 화면으로 바꿔볼게.
잠깐, 잠깐, 나, 나 이거 아까 얻었거든? 근데 아내가 렉 걸렸어. 또 할 수 있죠? 근데, 꽝.
빨리 하자.
이거?
야, 빨리 해.
빨리 할게.
응, 우선 힘드네. 야, 빨리 너 하고 싶은 캐릭터 뭔데? 아, 준비 완료 말고.
응. 그냥 나 이걸로 할래.
음, 뭐?
셋째.
아, 대릴로 해.
왜?
아, 그럼 대리, 대리 말고 이따가 하라고, 대리. <clears throat> 대리 말고.
아, 뭐 하라고 그래서. 응?
잠깐만.
나간다.
제키 대릴.
야, 삼십 분 되지 않았어?
아닌데.
안 됐, 아, 됐나?
아닌데.
이제 엄마 그거 해야 돼. 할 거야. 니네 이거, 이걸로 하면 엄마가 안 된단 말이야. 도대체 니네는 왜 니네 생각만 해?
네, 그, 그, 알겠어, 엄마.
이제 할 거 해.
그럼 저희 사, 삼 위 세 번 달성했으니까 끄, 끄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